초시는 과거의 첫 시험 또는 그 시험에 합격한 사람을 말하는데요. 동네에서 윤초시네는 꽤 명망 있는 집안입니다. 그 윤초시네에 서울에서 사는 증손녀 딸이 내려와서 있는데 증손녀란 손자의 딸을 말합니다. 유난히 하얀 서울 아이는 동네에서 하나뿐인 징검다리에서 종종 물장난을 하는 것입니다. 개울을 지나야 집에 갈 수 있는데 소녀는 할 수 없이 개울둑에 앉아서 기다렸다가 요행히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 때 얼른 따라서 건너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되니 아예 징검다리 한가운데를 차지하고 앉아서 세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할 수 없이 앉아서 기다리는데 이 바보! 하면서 소녀가 느닷없이 흰 조약돌을 던지는 것입니다. 눈치 없는 시골 소년과 앙증맞은 서울 소녀의 만남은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소년은 일찌감치 집으로 돌아가 집안일을 도와야 한다는 생각도 있고 소녀와 함께 산으로 갔습니다. 허수아비가 있는 가을 논길을 걸어가다 원두막 근처에서 참외 대신 무를 뽑아서 소녀에게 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입맛에 맞지 않아 집어던지고 말았지만 서울에서 살던 소녀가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해줄 수 있어서 소녀는 기뻤습니다. 소년이 꽃 한 묶음을 소녀에게 건넸습니다. 소년의 마음이 담긴 들꽃이었죠. 도라지꽃이 이렇게 예쁜 줄을 몰랐네. 난 보랏빛이 좋아. 흰 얼굴과 분홍 스웨터 그리고 남색 치마가 꽃과 함께 범벅이 되어 소년의 눈에는 큰 꽃묶음으로 보였습니다. 이리 들어와서 앉아. 소녀가 속삭이듯 좁은 수수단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을 했습니다. 산을 내려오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후두둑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금세 빗방울이 굵어졌습니다. 소녀의 입술이 새파래지자 소녀는 수수단을 세워서 소녀를 그 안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비를 맞는데 소녀가 기어코 들어오라고 하여 비좁은 수수단 속에 둘이 들어가 있느라고 꽃묶음이 일그러졌습니다. 소년의 몸 내음새가 확 코에 끼쳐도 소녀는 고개를 돌리지 않고 두 아이는 좁은 수수단 안에서 딱 붙어 앉아 있었습니다. 비가 그쳤지만 개울가의 물이 엄청나게 불어나 있었습니다. 소년이 등을 돌려대자 소녀는 순순히 업히었습니다. 걷어올린 소년의 잠방이까지 물이 올라오자 소녀는 어머나! 소리를 지르며 소년의 목을 꼭 걸어안았습니다.
그날 이후 한동안 보지 못한 사이 소녀의 얼굴은 말도 못하게 해쓱해져 있었습니다. 소녀가 분홍 스웨터 앞자락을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그날 도랑 건널 때 내가 업힌 일이 있지? 그때 내 등에서 옮은 물이다. 소녀는 얼굴이 확 달아오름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주춤하다가 불쑥 대추 한 줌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곧 이사를 가게 되었다는 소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소녀는 어른들의 말을 떠올립니다. 윤초시 손자가 서울서 사업에 실패해가지고 고향에 돌아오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는 것과 이번에 고향집마저 남의 손에 넘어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왜 그런지 난 이사가는 게 싫어졌다. 소녀의 말을 몇 번이나 되새기며 소녀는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소녀는 몰래 덕세 할아버지네 호두밭으로 가서 주머니가 불룩하도록 호두를 땄습니다. 호두 송이를 맨손으로 깠다가는 옴이 오르기 쉽다는 말 같은 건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소녀에게 호두를 어서 맛보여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차! 소녀에게 이사가기 전에 개울가로 한번 나와달라는 말을 미처 못했습니다. 그날 밤 소녀는 자리에 누워서도 같은 생각뿐이었다. 내일 소녀네가 이사하는 걸 가보나 어쩌나. 가면 소녀를 보게 될까 어떨까. 그러다가 까무룩 잠이 들었는가 하는데 허 참 세상 일도. 마을 갔던 아버지가 언제 돌아왔는지 윤초시댁이 말이 아니요. 그 많던 전답을 다 팔아버리고 대대로 살아오던 집마저 남의 손에 넘기더니 또 악상까지 당하는 걸 보면 남편물 밑에서 바느질감을 안고 있던 어머니가 정손이라곤 계집애 그의 하나뿐이었죠. 어쩌면 그렇게 자식복이 없을까? 글쎄 말이지. 이번엔 꽤 여러 날 앓는 걸 약도 변변히 못 써봤다더군. 지금 같아서는 윤초시네도 그대가 끊긴 셈이지. 그런데 참 이번 계집애는 어린 것이 여간 잔망스럽지가 않어. 글쎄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했다지 않어? 자기가 죽거든 자기 입던 옷을 꼭 그대로 입혀서 묻어달라고.
자는 척하고 있었지만 부모님이 두런두런 나누는 이야기를 들으며 소녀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눈물 한 방울이 베갯잎을 적시지는 않았을까요? 혹은 미처 건네주지 못했던 호두와 하지 못했던 말들이 머릿속을 윙윙 어지럽게 했겠지요. 징검다리 한가운데 앉아서 길을 비켜주지 않는 마음을 소녀는 이해하지 못하다가 소녀가 던진 조약돌을 보고서는 알았겠지요. 중학생 아이들도 여학생과 남학생의 생각이 서로 다른 것을 보면 때론 참 재밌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폭의 수채화 같은 소년과 소녀의 사랑 이야기는 어른들에게도 오래 기억 남을 작품이지만 아이들도 무척 좋아합니다. 순수한 사랑에 대한 로망은 나이나 성별을 가리지 않는 것이겠죠? 소년과 소녀의 짧고 강렬했던 사랑을 상징하는 소나기는 천구백오십삼 년 신문학에 발표된 황순원의 단편소설입니다. 작가의 다른 작품으로는 구화에 소개해드린 북짓는 늙은이 외에도 카인의 후예, 목능이 마을의 개 등 주옥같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한 작가의 작품을 찾아서 연속해서 읽어보시는 것도 작가의 작품 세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